레브 나와주세요. 네, 저희 레브 전체 단원 소개는 다음번에 더 많은 인원이 참가하는 무대 때 해드릴게요. 먼저 저희 레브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대학 연합생 동아리 연합 치어리딩 동아리 레브입니다. 저희 첫 번째 무대는 특별하게 별하 단장님인 예진 단장님과의 합동 무대로 준비했는데요. 저희 네 명이 예전에 같이 치어리딩 팀으로 활동한 경험이 있어서 이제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렇게 인연을 이어나가 합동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. 레브와 별하의 연합 무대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그 뒤에 나올 레브의 귀엽고 깜찍한 무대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
울지마 울지마 어린아이같이 웃는 게 웃는 게 이게 뭔가 그 You're so cute, you're so dumb. 네가 하는 말이 오늘따라 듣기 싫어. 하늘은 멈춰버렸고 내가 꾹 참고 너를 다잡고 내게 밝게 웃어줄게. 예쁘게 웃고 넘겨버릴래. Just smile away, just smile away. 아픔 슬픔 외로움 잊게. I say I never wanna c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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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l day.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때 Just smile away, just smile away. 안녕이란 말을
네? 네, 그게 지금 과열돼가지고.